전동성당. 전주시 완산군에 위치한 전동성당은 한국 천주교회 최초의 순교자인 복자 윤지충 바오로와 권상연 야고보가 1791년 5월 진산군에 살던 윤지충이 모친상을 당하는데 교회의 가르침에 위배되는 일을 하지 말라는 어머니의 유언에 따라 외종사촌인 권상연과 함께 유교식 제사를 거부함으로써 당대 사회에서 패륜으로 받아들여졌고 체포령이 떨어지자 윤지충과 권상연은 진산관아에 나가 자수하여 진산에서 전주 남문 밖까지 끌려와 1791년 12월 8일 진산사건으로 참수당한 순교터이다. 또한 1801년 신유박해 때 호남의 사도인 유항검과 윤지헌, 김유산, 이우집등이 순교한 것이다. 유항검의 생가터는 전북 완주군 이서면 초남이 성지이며 가족 위기가 합장된 가족 순교자의 묘는 치명자산에 안치되어 있다. 전동성당은 유항검의 아들 유관검이 성직자 영입을 위하여 북경 주교에게 서양의 큰 배를 조선에 보내달라고 요청한 대박 청래 사건을 일으킨 죄로 처형된 순교터이기도 한다. 이곳에는 전라도 중진영과 큰 장터가 가까이 있었고 풍남문 밖이어서 사형장으로 사용되었다. 윤지충 바오로, 권상연 야고보는 같은 날 참수를 당했으며 윤지충은 만약에 제가 살아서건 죽어서건 가장 높으신 아버지를 배반하게 된다면 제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라고 증언하며 권상연과 함께 초연한 자세로 마지막까지 예수 마리아를 부르며 어서 복을 베라고 할 정도로 의연하게 죽음을 받아들였다고 전해진다. 윤지충 바오로, 권상연 야고보, 윤지헌 프란치스코는 2014년 8월 16일 교황 프란치스코에 의해 시복되었으며 2021년 3월 천안문 성지의 바우베기에서 성역화 작업을 하던 중 윤지충, 권상연, 윤지헌의 유해가 발견되었다. 세 분의 유해는 전동성당, 초남이 성지, 진산성지에 모셔져 있다.
전동성당은 1889년 봄 초대 주임 신부로 파리 외방 정교회 보드네 신부가 임명이 되고 본당이 설립된다. 한국 천주교의 최초 치명 순교자인 윤지충과 권상연이 순교한 지 100주년이 되던 1891년 봄 현재의 자리에 본당의 터전이 마련됐다. 보드네 신부는 교우들이 성당 신축 기금과 자신이 전략해서 모은 돈으로 한국 첫 순교자의 순교정신을 기려 그들이 순교했던 순교터를 매입하여 본당의 터전을 마련하였다. 1908년 명동성당의 건축 경험이 있었던 포아넬 신부의 설계로 성당 건축을 시작하였는데 마침 전주에 신작로가 생기면서 풍남문 성벽을 헐게 되자 허가를 얻어 풍남문 성벽에 돌과 흙을 사용하여 그 돌로는 성당의 주춧돌을, 그 흙으로는 중국 인부 100여 명이 직접 벽돌을 구워서 건물을 올렸다. 공사 기간 동안 전주 시내 신자들은 물론 진안, 장성 등지의 교우들이 밥을 지어 먹을 솥과 양식을 짊어지고 와 손에는 굳은 살이, 어깨에는 혹이 생기도록 자원부역을 하였다. 그러한 노력 끝에 공사를 시작한 지 7년 만인 1914년 외부 공사를 마쳤는데 이듬해 초대 주임 신부인 보드네 신부님이 성당 완공을 보지 못하고 56세의 나이로 선종을 하게 된다. 그 뒤를 이어받은 2대 라크루 신부의 주도로 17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내부 공사를 진행하여 마침내 1931년 착공한 지 23년 만에 성당이 완성된다. 순례 스탬프는 전동성당에서 초록바위, 서천교, 숲정이, 전주옥토 5개를 모두 찍어야 한다.